네, 안녕하세요. 김인호입니다. 예, 오늘도 이게 윤훈표 박사님 나오셨습니다. 뭐 가, 같은 날인데 사실은요.
안녕하세요.
예, 같은 날에 찍고 있습니다, 사실. 예. 자, 오늘은 이제 한양천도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이제 오늘 해야 될 이야기는 이제 한양천도로 가게 되는 구체적인 관야, 과정 이야기인데요. 여러분들 그 한양 생각하시면 지금 이제 서울 전체를 다 생각하실 텐데요. 당시에 한양이라고 하는 곳은 굉장히 좁은 지역이었습니다. 이제 오늘 그 이야기도 같이 이 맞물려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. 그래서 이제 한양천도의 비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럼 이제 그 뒷이야기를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어, 전 시간에는 태조 일 년에 한양천도를 결정하고 이게 약간 이제 머뭇거리는 과정까지 얘기했는데요. 그 뒷이야기는 어떻게 되나요?
예, 그 뒷이야기는 뭐 굉장히 복잡한데요.
예.
일단 그 태조 일 년에 이 한양천도 이야기를 이제 태조가 꺼냈을 때 그 중요한 이제 개국 공신들, 뭐 배극렴, 조준 이런 사람들의 이제 만류에 의해서 일단 중단이 됩니다.
예, 조준. 예.
이제 그런데 또 하나 이제 외부적인 요인으로 이 왜구가 엄청나게 크게 이제 성하면서 그 해안지대를 갖다 공격을 이제 계속 하는데 그때 갑자기 이 권중화라는 인물이 이제 새롭게 부각이 되는데요.
예. 예. 예.
이 사람은 바로 그 우왕 때 그 이 한양 일대 그 새로운 어떤 도시를 갖다 건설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입니다. 그 권중화가 와가지고 아주 좋은 곳이 있습니다. 아주 지세가 외부에서 외부의 어떤 침입이 극히 어렵고 또 그쪽에 선택하면 운이 지금까지와 다른 그런 뭐 요즘 말로 본다면 배가 돼가지고 급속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장소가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.
예. 음. 예, 새로운 new idea, 새로운 장소의 추천, 권중화라는 사람이 했습니다. 예, 어딘가요, 거기가?
바로 그 계룡산인데요.
아, 그 계룡산.
어,
자, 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. 일단 한번 드셔봐. 이 약을 만든 도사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지리산에서 십 년, 계룡산에서 오 년 했다는 바로 그 계룡산
예,
비밀이야 저게.
말씀인 거죠?
저거 요즘 애들 아무도 몰라.
아, 그거 모르면 어때요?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. 그거 참 뒤, 뒤, 뒤게 뒤에서 야지 주네.
저걸 모르니까 저런 유머를 하면 저 아저씨 왜 저래 저런단 말이야.
아, 아, 그래요. 전 정신 나간 사람이에요. 예.
어, 뭐 그 대단하신데요. 이 계룡산이라고 하는 게 지금도 아주 뭐- 뭐랄까 신흥종주가 그 일대에서 이제 그 융성한 아마 한반도 전체에서 가장 그 센 지역 중에 하나라고 해요.
아, 그렇죠. 예. 아, 그래요?
예, 정말로 그죠.
예.
그래서 이제 있다고 하니까 이 이성계가 급히 내려갑니다.
예. 가서 보자.
그런 곳이 있다. 그렇지.
예.
그런 곳이 있다. 가 보니까 뭐 엄청나게 기가 센 지역이야.
예.
그래서 여기에 뭔가를 갖다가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아.
예.
그런데 진짜 그 현대 한국에서도 된 게 뭐냐면 거기에 그 육군 뭐 해, 예, 예, 예.
계룡대라고 하죠. 계룡대. 지금 각 그, 그 군의 그 지휘부가 있는 곳이죠.
네, 예, 예.
예.
그러니까 그 권중화 얘기가 틀린 게 아니라 아마 지기가 좋으니까 지금도 군대를 사령부를 거기다가 둔 것 아니겠습니까?
예. 예, 예.
그래야 이제 안전하니까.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 전설이 이어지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거기가 갑자기 떠오르면서 크게 부각이 됩니다.
예.
그래서 어, 태조, 그 태조 이성계가 가서 아주 반해요. 야, 이런 훌륭한 곳이 있다니.
이런 요지가 있다니. 이렇게 된 거죠.
그렇죠.
예.
그래서 거기만 들어있으면 뭐 모든 지역으로 침입이 불가능하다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아주 그 훌륭하고 뭐 알고 보니까 뭐 육이오 때도 별 피해가 없었다라고 하는 전설이 전해지는 만큼 그렇게 아주 그 이 지기가 아주 좋은 것이었던 모양입니다.
음, 음. 예. 아, 그래요. 예.
그래서 거기서 공사를 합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공사를 막 시작해서 하는데 이때 또 한 명의 또 이 그 어떤 천재적인 이 풍수지리가가 나오니 그가 하륜이에요.
예. 그렇죠. 하륜이죠. 예.
근데 하륜의 탁월한 점은 뭐냐면 그 우리나라는 조선 이래 조선의 어떤 풍수지리만 상당히 능한데 하륜은 어떻게 된 건지 아버지가 중국의 어떤 그 유명한 지리서를 갖다 갖고 왔다는 거예요.
예. 예. 음.
그래서 중국의 지리서에 따르면 거기 그 이 계룡산 지역은 별로 좋지 않다.
예.
그러면서 이제 무슨 이야기를 이제 아주 강조하냐면 수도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이 물류의 어떤 집산, 즉 물류가 모여들고 그 흩어져 나가야 되는 곳인데 계룡 그 계룡산에는 지세가 한쪽으로 완전히 막혀 있어가지고 그게 그 굉장히 그 어렵다는 거예요.
예. 너 중심지다. 뭐 이런 거죠. 예. 예. 그렇죠. 사실 이제 한반도 전체로 놓고 보면 좀 남쪽이죠. 굉장히.
예, 중앙이 아니었, 아, 중앙이 아니고 또 이제 큰 강이 옆에 있지 않아서 교통도 불편해서 이 뭐라고 할까, 물류의 이동이라고 하는 게 아주 자유롭지 못하다.
그죠? 예. 예. 예, 그렇죠. 예, 불편하죠. 음, 예.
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건설할 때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요.
음,
그래서 당시 그 조선은 뭐 북방의 어떤 그 명과의 관계에다가 그렇게 뭐 아주 그 안정되지도 못하고 외부의 침입이 계속돼 있어가지고 국방비를 많이 써야 돼요.
예.
그럴 때 수도 비용이 지나치게 많이 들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이 계룡산은 지기가 좋고 방어에는 좋, 좋지만 어, 정치적인 어떤 그런 뭐 중앙에 중앙 중앙으로부터 너무 치우쳤다라고 하는 문제, 또 경제적으로 물류의 집산이 나쁘다고 하는 거, 이런 어떤 현실적인 문제로 여기는 곤란하다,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
음,
그래서 이제 국방 전문가인 이성계가 보았을 때도 국방에게는 괜찮으나 이 여러 가지 어떤 경제적인 문제를 고려했을 때 아, 이게 나쁘구나. 그래서 거기서 그 이 중단 공사를 중단시켜 버리게 됩니다.
그렇죠. 구 개월 만에 중, 중단하죠. 공- 예.
예. 예, 그래서 다시 어떤 곳일까? 이래서 이제 그 유명한 뭐 저초 무학을 시켜서 이제 알아보니까 그래도 한양만한 곳이 없다.
예.
이렇게 결론을 내려가지고 바로 삼 년에 한양에 이제 내려오게 됩니다.
예.
그때 또 하, 이 하륜이 그게 이게 머리를 쓴 게 뭐냐면 우리 지금 생각하고 있는 어떤 백악, 즉 북악산이죠. 그쪽 지역보다 그 지금 뭐 그 신천 있는 그 무악산, 예, 예.
무악산이죠. 예, 무악산.
여기가 보니까
그 연세대학교 뒤에 있는 산입니다. 예.
그 교수님이 또 나온 학교를 강조하시네요. 예, 제가 뭐,
아, 저만 나왔나요? 그 학교를? 참 이상하시네.
어?
저만 나왔냐고요.
아, 저도 나왔나요?
예, 그렇죠. 예.
아, 지금 생각해보니 좀 그렇기는 하군요.
예. 아, 그 교가 참,
아무튼 뭐, 그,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뭐 그 학교 나오기는 했네요.
예.
그 무악 그쪽이 굉장히 좋다.
예.
아늑하고 이래가지고 강력하게 이제 권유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무악을 갖다가 주악으로 해서 정할 거냐? 아니면 이 그 지금 현재 그 예, 예, 북악, 북악산 그걸 주산으로 할 것이냐?
예. 백악이라고 그러죠. 백악. 예. 예, 북악산이고요. 예.
이의 논쟁이 이제 치열하게 전개되는데 대다수의 관료가 이 현재 그 북악산 이쪽을 갖다가 선호를 합니다.
예.
왜냐면 그 굉장히 넓고 거기 이제 당당하게 어떤 건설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역, 이 지역이 그 좋다. 이런 이야기를 하고, 그러나 그 이 특히 하륜은 최신의 이론, 중국 이론을 가지고 이게 딱 그 이 우리 어떤 그 이 규모에 알맞는 그런 도성지로서 아주 좋고 적합합니다.
예.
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 사이에 논쟁이 이제 치열하게 되면서 아주 복잡해져요. 그럴 때 이제 그 마침내 이제 이성계가 내려와 가지고 안 되겠다.
음. 예.
내가 직접 보고서 결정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무악도 올라가 보고 이 그 북악산도 이제 올라가 보고 그런 그 과정에서 이제 뭐 왕십리라는 아마 전설이 생긴 것 같습니다.
예.
뭐 십리를 더 음, 가라.
음, 더 가라.
그러니까 지금 왕십리 그, 그쪽은 지대가 아마 그 이 약간 뭐 물이 좀 많이 나는가 봐요.
좀 그렇죠. 예, 형태가. 예.
예. 예.
그래도 지금 교통의 요지잖아요, 지금은.
아, 그런가요?
왜냐면 지하철이 제일 많이 겹치는 곳이 그 왕십리거든요.
그러고 보면 꼭 틀린 얘기도 아니에요.
네, 그럼요.
그러니까 이 풍수지리가 이 과학, 비과학이라고 이제 일방적으로 매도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보면 다 요지가 그 계룡산도 요지가 됐고, 그다음에 이제 그 무학은 뭐 마찬 그 또 또 이 그 유수의 또 이 대학의 자리에 잡고 있으니 그것도 또한 뭐 어떻게 본다면 중요한 요지가 되고, 또 왕십리는 뭐 교수님 말씀에 따르면 교통의 요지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볼 때 굉장히 그 중요하네요.
음, 음, 네.
그래서 이 풍수지리가 과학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왜냐하면 지형이라고 하는 문제 속에서 이 바람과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.
예.
근데 다만 그게 그 거기까지는 과학적이야. 근데 그게 왕조의 운명하고 이 얘기할 때는 이게 좀 문제가 그 되는 거죠.
예.
예, 그래서 이제 그 세, 크게 보면 이제 그 세 지역이죠. 계룡대, 그다음에 이제 무악, 그다음에 이제 북악산을 중심으로 한 이 지역.
그러면 고기가 한양입니다. 그래서 한양이 좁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한양이라고 통칭하는 이야기는 바로 그 북악산 아래 그 지역만 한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
예.
어쨌든 실록에 등장하는 첫 이야기는 그렇습니다.
이제 그런데 이제 그 이, 이 지금 우리들이 알고 있는 그런 한양, 요 지역에 그 이 풍수 지리상에 가면 좀 문제가 하나 있는 게 뭐냐면, 여러분이 잘 아시는 즉 그 경복궁에서 봤을 때 좌측으로 그 인양산이 이제 보이는데, 그 인양산이 돌산이에요.
예. 그렇죠.
이, 이 기운이 너무 세다는 거야.
예.
그래서 여기는 별로 그렇게 바람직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이야, 이야기를 이제 하륜이 계속하면서 강력하게 이제 무악으로 음, 이걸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
무악을 가자. 예.
중요한 게 이런 어떤 이제 그 논쟁이 막 벌어지면서 그 마지막 이제 그 태조가 결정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한양으로 그 옮기되 이 북악 이거를 갖다가 어떤 이 중심으로 하는 그런 이제 수도를 건설을 하자.
예.
그러면서 이제 건설 책임자로 이 정도전을 임명을 합니다. 그때부터 이제 정도전이 아주 이 전면에 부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공사를 시작하는데, 이 정도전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? 성리학자 아니겠습니까? 그 성리학에서 가장 그 중요시 여기는 것은 뭡니까? 이 고전, 즉 옛날 그 고전.
그렇죠. 고전이죠. 예. 예. 예.
우리들이 이제 그 이제 가장 그 중요한 책, 주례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, 그게 보니까 이제 육전으로 돼 있어가지고 완전히 국정의 운영 체계를 갖다가 이제 그 입각해서 만든 그런 어떤 기본 원칙들을 정리한 그 책이 있는데요. 이 책에 입각해가지고 수도를 건설해야 되겠다.
예.
예, 그러면서 그 이제 거기다가 경, 경복궁이라고 하는 이 궁궐을 갖다가 만드는데, 그게 주례 그 고공기라고 하는 책에 입각해서 완전히 그 이 이상적인 어떤 궁궐을 이 세우게 됩니다. 그러면서 이제 그 숱한 인력 동원을 하게 되는 것이죠.
예. 예.
이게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정도전이 그 이제 욕을 많이 먹게 된 하나의 이제 중요,
음. 그럼 이제 몰락하게 되는 조금 배경도 되는 건가요?
그 사람들이 그냥 그 뭐- 뭐라 할까, 그냥 그 소, 조그만 규모로 처음 무슨 뭐 나라를 세우고 지금 경황이 없지 않습니까?
예. 예.
뭐 군대도 그 많이 양성해야 되고, 또 백성들의 어떤 삶의 어떤 그런 그 불안정 문제도 안정화시켜야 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있는데, 정도전의 그 완전히 그 이상적인 어떤 그 궁궐을 세우겠다고 해서 거창한 토막공사를 하게 되니까 그 인력 물자가 이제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게 돼요.
예. 그렇죠. 예.
에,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떤 비판 이런 게 이제 사람들 마음속에 은연중에 이제 싹 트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, 이 규모를 좀 축소를 해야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의견을 내놓으면 뭐 이성계에 의해서 뭐 당연히 각하되고 무슨 소리냐, 새로운 국가가 새로운 어떤 그 이 푸대, 그 예수님도 이야기할 때는 뭐 어,
음. 네. 음. 새 포도주는 새 푸대.
예, 어, 잘하시네요.
예.
교회도 안 다니시면서 그런 어떤 것들에 굉장히 음, 아주 능하신.
그냥 뭐 상식이죠, 그건. 뭐.
이러기 위해서는 이러한 어떤 이상적인 궁궐이 필요하다.
예.
이거를 이제 강조를 하시면서 밀고 나가게 됩니다.
예.
어, 그러면서 이제 그 우리 우리 역사상 가장 어떤 그 고전에 입각한 궁궐 체계가 그 만들어지게 되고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한양 이야기를 이제까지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태조 때부터 이게 어떻게 건설이 됐느냐 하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요. 어, 물론 뭐 그 뒤로도 뭐 정종 때 잠깐 개경으로 갔다가 태종 때 다시 오는 이야기는 있, 있는데, 어쨌든 뭐 그 이야기 부분들은 뭐 오늘 좀 생략하기로 하고요. 어, 비로소 조선 왕조의 중심 도시로서 한양의 건설이라고 하는 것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래서 이제 오늘 한양 건설까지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